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강의 제목은 1인 기업의 무한 성장의 핵심 마인드이고요. 부제는 무의 마법, 양자역학, 불확정성의 원리 이렇게 잡아봤고, 저는 나연구소 우경하 대표라고 합니다. 오늘 3, 40분쯤 할 건데요. 짧지만 굉장히 울림 있고 깊이 있는 시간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여기 무의 마법, 양자역학 이런 내용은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저도 버터플라이라는 곳에서 무자본을 배우면서 접했던 건데, 이 내용들이 물리학이 좀 어렵잖아요. 제가 굉장히 심도 있게 아는 사람은 아닌데 현실에 적용하는 방법들을 익혔는데 제 인생이 변하고 무한 성장을 해서 여러분께 좀 소개해 드려볼 텐데요. 어렵지 않고 쉬우면서도 깊이가 있습니다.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큰 울림이 있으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 내용을 제가 1인 기업 우리 대구 국민 멘토죠, 김영환 교수님 요청으로 어제 저희 프로님들 경영 코칭 과정에서 특강을 했었는데요. 다들 너무 이렇게 좋은 말씀들을 해주셔서 이거를 한 번 더 해야겠다 싶어서 오늘 줌 강의로 이렇게 잡았습니다. 많은 분들의 강의 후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나에 대한 가치 발견, 어떤 실행력, 꾸준함, 또 왜 1인 기업이 거대한 기업인지, 무한대, 예측 불가능, 또 이런 내용들이 많이 있잖아요. 참 1인 기업이 자랑스럽다. 이제 왜 이런 말씀들을 하셨는지 차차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차는 제 소개, 무의 마법, 양자역학, 그리고 1인 기업이 왜 가장 거대한 기업인지, 또 나연구소가 어떻게 이렇게 짧은 시간에 많은 성장했는지, 그리고 메시지 이런 순서로 한번 정해보았습니다. 저는 잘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일단 나연구소 대표이고요. 인생이 변하는 서점이라는 온라인 출판사, 도서출판 등 된 출판사 이사이고요. 또 한국작가협회 초대 회장이고, 닉네임 100권 작가로 활동하고 있고요. 작가, 강사, 코치, 사업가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네요. 어쩌다 보니 책을 많이 썼네요. 한 100권 넘는 책을 써서 지금 닉네임 이렇게 100권 작가로 활동을 하고 많은 분들 책 내고 작가 되게 도와드리는 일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뉴스데스크 인터뷰를 비롯해서 많은 채널들에 출연을 했네요. 뉴스 나간 뒤로 많은 분들 연락 오더라고요. 강의는 전자책을 메인으로 해서 다양한 이런 오프라인 강의, 시청, 대학교 등에서 책쓰기 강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전자책 강의 외에도 문장 만들기, 1인 기업 수익화, 인간관계 등 강의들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들은 전자책 개인 코칭, 온라인 오프라인 강의, 평생 코칭반, 지도사 자격증반, 호텔 책쓰기, 공동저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채널은 블로그, 유튜브, 카페, 오픈방 이렇게 운영하고 있고요. 메시지는 저희 기업 고객과 연결이 되는데요. 당신이 가장 소중합니다. 책은 보는 것이 아니라 쓰는 것입니다. 1인 기업이 가장 거대한 기업입니다. 제가 선택한 고객들에게 드리는 메시지죠. 나를 알고 싶고 최고가 되고 싶으신 분, 또 책을 내고 싶으신 분, 1인 기업가, 이 세 분들이 저희 고객층이기 때문에 계속 그분들에게 필요한 콘텐츠를 발행하고 있고요. 궁극적인 철학은 모두의 성취와 이해를 넘어선 평화, 우리가 바라는 모든 어떤 성취와 다양한 이해들을 다 초월한 평화를 추구하는 것이 나연구소의 철학입니다. 자, 오늘 강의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리가 원하는 이 무한 성장의 핵심 마인드, 비결, 과연 눈에 보이지 않는 뿌리를 한번 찾아볼 건데요. 뿌리 깊은 나무가 흔들리지 않고 뽑히지 않듯이 우리의 생각의 뿌리라고 하죠. 이런 고정관념, 편견들이 바뀔 때에만 우리가 성장이 일어나고 우리가 원하는 변화가 오더라고요. 내가 지금 이렇게 성장이 없다는 느낌이 들면은 생각을 한번 바꿔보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김영환 교수님이 카톡에 왔더라고요. 강의 요청하셨는데 주제를 창의라는 걸로 잡아주셨어요. 창의라는 말이 어려운데 과연 뭐가 창의적일까 고민을 하면서 이런 주제를 찾게 되었습니다. 창의라는 뜻은 기존의 지식이나 경험 바탕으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능력, 이렇게 정의하더라고요. 우리가 다들 창의력 좋은 거는 알고 많이 얘기들 하지만 사실 어렵잖아요. 우리 기성세대들은 그게 왜 그런지 보면 이런 거 같아요. 우리나라의 유교 문화가 크죠. 보수적인 사회 분위기, 일방적이고 주입식 학교 교육, 또 이 상명하복의 조직 문화, 이런 것들이 우리 창의성을 많이 막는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경험이 있어요. 고향이 경상도 안동의 장남으로 태어났었는데 착한 사람, 좋은 사람 이런 콤플렉스가 심했었고 늘 남의 말을 잘 듣는 게 최고의 가치라고 알고 인생을 살았거든요. 남들처럼 평범하게 학교 다니고 직장 생활을 10년 정도 했을 때 행복하지 않은 제 모습을 만났거든요. 남들 시키는 대로 그냥 열심히 살았는데 내 삶은 행복하지 않고 내가 하는 일이 내가 원하는 일이 아니고 재미도 없고 미래는 불안하고 이런 혼란의 시기를 겪었는데 그때 제 문제는 내가 나를 모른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뭘 잘하고 좋아하는지, 뭘 원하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책도 보고 강의도 듣고 하면서 나를 알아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고, 그때 제가 발견한 키워드가 3개였어요. 질문, 마음관찰, 글쓰기.
이런 것들을 꾸준하게 하면서 관점이 바뀌어서 저라는 사람을 돌아보게 되었었고, 꾸준한 반복적인 실행을 통해서 나의 가치를 발견했고, 나연구소라는 회사를 발견하게 되었었고, 그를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내가 제일 소중하고 이 세상의 주인이라는 가치를 전하는 일을 지금 하고 있네요. 또 하나의 이야기가 지금 1인 기업 3년 차가 됐는데, 저도 그렇고 주변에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그 핵심 뿌리가 되는 내용들이 이런 무의 마법, 양자역학, 불확정성의 원리, 이런 것들이 제 인생에 많이 영향을 끼쳐서 그걸 한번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무의 마법인데요. 왜 무는 마법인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원이잖아요. 원은 무각, 각이 없나요? 각이 있나요? 무한각인가요? 어떻게 보이세요? 질문도 어렵죠.
무한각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원을 구부린다면은 그때부터 각이 생기기 시작하기 때문에 구부려서 모양을 만든다면 얼마든지 다양한 각을 만들 수 있어서 무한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역시 사고가 열려 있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만약에 초등학교 수학 시간에는 그렇게 말하면 땡 하겠죠. <laughs> 당연히 각이 없다고 하겠죠. 다음 질문 1, 2, 3번 중에 다각형이 아닌 것은 각이 없는 것, 삼각, 사각, 당연히 3번이겠죠.
음,
0, 무각.
음,
우리는 이렇게 배웠고 이게 당연한 거라고 믿고 살아왔잖아요. 눈을 봐도 각이 안 보이니까 <laughs> 그럴 수밖에 없죠. 그리고 우리 상식에서는 당연히 3번이 정답이 맞습니다. 그래서 원은 무각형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음, 네.
하지만 다음 사진을 보시면 생각이 많이 달라지실 거예요. 자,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계속 각이 무한대로 늘어나는데 만약에 한 10만 각쯤 되면은 이게 우리 눈에는 어떻게 보일까요? 그렇죠.
음.
삼각, 사각, 오각, 육각, 십각, 백각, 천각, 만각, 억각, 십억각처럼 되면은 이게 원으로밖에 안 보이겠죠. <laughs> 맞습니다. 보기에 따라서는 정말 무한각도 되는 거죠. 우리 눈에 안 보인다 뿐이지. 무지개가 7가지 색이죠. 빨주, 노초, 파남보. 이건 다 아는 상식이고, 무색, 흰색이라고도 하죠. 이건 어떤 색일까요? 무색은 우리가 모든 색깔을 섞으면 흰색이 된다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물감도 그렇고 흰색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무색이라는 것은 색이 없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색을 다 아우르는 색이죠. 이거는 과학적으로도 맞는 얘기니까. 그래서 무색은 모든 빛깔을 담은 색이죠. 이 무라는 것은 극한, 유가 끝까지 가면은 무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까 우리 원 예시 봤듯이 유라는 것은 무의 결핍 또는 요동, 이런 표현들을 하더라고요. 우리가 사는 공간은 진공이죠. 아무것도 없고 텅 비어 있잖아요. 진공이라는 것은 정말 없고 빈 공간인가? 어떤 과학자 이렇게 정의를 했고 이렇게 저도 받아들이고 있는데, 진공이라는 것은 모든 물질과 공기와 어떤 세상 만물이 완벽하게 균형과 조화를 이룬 상태죠. 그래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고 먹을 수 있고 숨 쉴 수 있고, 이게 틀어지는 순간 일상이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이 진공이라는 것은 모든 게 완벽하게 땅, 하늘, 물질, 사람, 이 균형 있고 조화로운 상태를 진공이라고 말합니다. 가장 큰 접시, 잔, 손, 노트는 무엇일까요?
이 포괄하는 개념인 건가요? 우주?
어떤 접시, 어떤 잔, 어떤
아, 앞에 들어가는 단어인 건가요?
네, 앞에. 네, 저도 못 맞췄어.
어, 나의 접시, 나의 잔, 나의 선, 나의 노트 이런 건가요?
네, 그렇게 볼 수도 있고, 우리 유경 대표님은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잔하니까 맥주잔만 <laughs> 생각하고 더 이상 생각이 안 납니다.
<laughs> 술 좋아하시는구나. 정답은 이거죠. 빈 접시, 빈 잔, 빈 손, 빈 노트.
어,
왜 그런지 아시죠?
음,
접시가 비어 있어야지만 내가 원하는 모든 음식을 다 담을 수 있고, 잔이 비어 있어야지만 내가 원하는 물이든 음료수든 술이든 담을 수 있고, 이 손이 비어 있어야지만 누구의 손도 잡을 수 있고 그 무엇이든 내가 원하는 것을 쥘 수 있죠. 노트가 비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글로 쓰고 현실로 만들어 놓을 수 있는 거죠.
네, 좋아요, 진짜. 네, 옳은 말씀입니다.
비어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 비어 있기 덕분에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다 담을 수 있고 쥘 수 있고 쓸 수 있는 거죠. 가장 큰 접시, 잔, 손, 노트는 빈 접시, 빈 잔, 빈 손, 빈 노트입니다. 진공묘유라는 한자가 있더라고요. 진정한 공은 오묘하다. 이 오묘하다는 말은 심오하다, 신비하다, 뭔가 연결되는 것 같지 않나요?
음.
비우니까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무엇이든 담을 수 있는 어떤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력을 암시하는 거죠.
어,
보면은 이 관찰자 효과라는 게 나오죠. 실험을 했다고 하잖아요. 그 눈에 보이지 않는 소립자, 미립자를 입자라고 생각하고 바라보면은 어떤 입자의 모습, 입자 쉽게 말하면 눈에 보이는 거죠. 그거를 내가 바라보지 않으면 물결이라는 것은 파동이라는 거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한대요. 이게 물리학인데 관찰자 효과라는 것이 만물을 창조하는 핵심 원리라고 하더라고요. 모든 물건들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가장 작은 단위 미립자, 그거를 입자라고 생각하고 바라보면은 그 모습이 보이고, 바라보지 않으면은 안 보인다, 이런 얘기죠. 자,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죠. 원은 무각인 동시에 무한각이 되는 거죠. 앞에 보셨듯이 또 흰색은 모든 것을 다 아우르는 색이고, 진공은 아무것도 없는 동시에 모든 것이 다 완벽하게 있는 상태인 거잖아요. 동시성 그래죠. 두 가지의 특성과 성향을 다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렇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둘 다 맞는 거죠. 예, 이런 현상에서 우리의 선택이 중요한 거죠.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이제 진공을 아무것도 없다고 믿으실 건가요?
<laughs>
다 있다고 믿을 건가요? 원은 각이 없다고 믿나요? 무한각이라고 믿나요? 이 빈 접시는 정말 비었다고 믿나요?
음,
모든 걸 다 담을 수 있다고 믿나요? 선택은 자유이기 때문에 나에게 유리한 것을 바라보고 믿고 선택하자. 이게 핵심인 거죠. 나에게 유리한 것을 바라보고 믿고 선택하자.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 있죠. 사람이든 일이든 어떤 책이든 영상이든 또 우리 인생에 들어오는 어떤 불행이든 행복이든 이 모든 게 다 나를 위해 존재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 나의 어떤 행복, 성장, 깨달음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죠. 인생을 살 때 힘든 경우 많지만 그런 힘든 경우를 통해서 또 배움과 깨달음을 얻고 성장하잖아요. 이런 관점에서는 내가 만나는 인생의 모든 게 다 나를 위해 존재하는 거죠.
음,
나를 힘들게 하는 상황과 사건, 사람들도 결국은 나에게 배움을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게 오는 모든 것은 다 나에게 유리하다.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양자역학. 양자역학이라는 것은 원자보다 더 작은 이하 세계의 물리학을 말한다고 해요. 이런 상식이 있대요. 불확정성의 원리. 하나가 정확하면 다른 하나는 부정확하고 동시에 여러 곳에 존재할 수 있고 벽을 뚫고 지나가고 하나가 달라지면 다른 하나가 잘라지고 어떤 상식에 바뀌고 무언가를 막 초월하는 그런 느낌이 들죠.
음.
주사위 있죠. 1, 2, 3, 4, 5, 6까지 있는데 이거를 만약에 1만 번 정도 던지면은 이 어떤 숫자가 제일 많이 나올까요? 이게 과학적으로 확률적으로 거의 이렇게 똑같이 나오는데요. 1부터 6까지 거의 비슷한 비중으로 나온대요. 이거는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거라고 해요. 확률적으로도. 자주 우리가 주사위를 한 번 던지면은 나오는 숫자가 뭘까요?
그러면은 모든 숫자가 될 수 있겠네요, 답이.
네, 모든 숫자가 될 수 있고 정말 뭐가 나올지는 예측이 어렵죠. 예측이 어렵습니다. 우리가 주사위를 무한대로 던지면은 1부터 6까지 예측이 가능한 이런 확률적 통계적 숫자가 나오는데 주사위를 한번 던지면 정확한 결과 예측이 불가능하죠.
이거는 뭘 의미를 할까요? 주사위를 한번 던지면 정말 우리가 예상하고 어떤 상상하는 그런 일이 안 일어나는 거고, 이거를 우리가 어떤 수만의 원자 집단, 그 사람들의 어떤 생각이나 행동, 예측이 가능한데, 원자 하나의 행동은 어디로 튈지, 뭐로 변할지 예측과 상상이 불가능하다는 예시인 거죠.
음,
자, 우리 다수와 개인의 개념이 있죠. 이제 뭐 다수는 말 그대로 조직, 회사, 단체가 될 수 있고, 개인은 1인, 혼자. 우리 다수 볼까요? 눈치도 봐야 되고 규정 보고 이런 체계가 있죠. 그거 때문에 서로의 이 생각과 발, 행동을 묶고 있고 억누르고 있는 거죠. 자유롭지 못하죠. 갇혀 있는 거잖아요. 다수가 하는 어떤 생각, 행동, 제한들은 예측이 가능하고 뻔한 것들만 하게 됩니다. 하지만 개인, 1인 이런 사람들은 생각이 자유롭고 새로운 걸 할 수 있고 또 창의적이죠. 저 사람이 뭘 할지 정말 예측을 하기가 어렵죠. 한 명 있을 때는 이 사람이 내일 어디 갈지 뭘 할지 정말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뭐 정리하면은 우리 집단, 어떤 대중, 가족, 조직의 행동은 예측 예상이 가능해요. 충분히 아, 뭘 하겠구나. 하지만 개인의 행동은 어떤 측정, 예측이 불가능하고 이런 것들은 어떤 거를 암시하고 예시할까요? 굉장히 뭔가 무시무시하지 않나요? 개인의 행동은 예측이 불가해요.
맞아요.
정의하면은 정말 인간인 동시에 신, 사람이지만 신적인 능력이 있죠. 사람들이 놀라운 일들을 할 때가 있잖아요. 누구나 다 안에 신의 능력이 있는 거고, 생각이 자유롭고 어떤 시간과 공간에 대한 제약이 없다.
음,
우리가 학교 교육이나 틀에 박힌 것들, 자유로운 생각과 행동을 하는 사람들, 양자 인간이라고 부르죠. 우리 흔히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음,
왜 어떤 학교 교육에 잘 적응 못하는 사람들이 양자 인간인 경우가 많죠. 뭐 아인슈타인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자, 우리가 어떤 서로의 눈치를 보고 또 생각과 발을 묶고 있는 1000만 명 대 정말 우리 한 명 자유로운 사고를 봤을 때 우리는 다수들이 할 수 없는 정말 놀라운 새로운 창의적인 일들을 많이 할 수 있죠.
음.
시간과 공간의 이런 제약들을 넘나들고 우리 또 고정관념, 편견들을 자유롭게 뚫고 다니고 또 남들이 안 하는 못하는 이런 초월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양자인간이라고 부르고, 저는 이게 우리 1인 기업가들이 다 양자인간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대중, 조직, 많은 사람들의 능력은 예측 가능하고 뻔하지만 정말 우리 1인 기업의 능력은 무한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불확정성의 원리라고 있는데요. 하나를 극단적으로 줄이면 다른 하나는 늘어난다라고 하는데, 하나의 예가 이제 하루 만에 책 쓰기죠. 제가 무자본을 배우면서 하루 만에 책 쓰기를 했었는데, 이제 하루 만에 책 쓰기는 시간을 하루로 제한해서 집중하고 몰입해서 한 권의 전자책을 완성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이거를 경험해 보신 분들은 누구나 다 한 권의 책을 쓰고 엄청 놀라면서 인생이 변하는데, 어떤 그런 환경과 상황이 주어지면은 또 시간을 하루로 제한함으로써 그 몰입, 집중, 시간 제한이 주는 긴장감, 이런 복합적인 것들이 사람의 능력을 무한대로 끌어올리는 이런 양자역학의 불확정성의 원리를 담은 그게 프로그램이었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매주 월요일마다 한 권의 전자책을 썼고, 이거를 한 40, 50권 쓰면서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어요. 나라는 사람의 경험에 대한 가치, 시간에 대한 새로운 관점, 모든 게 다 책의 소재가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많이 깨달아서 지금 책 쓰기 할 수 있는 되게 도움되고, 우리가 사업할 때 다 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버터플라이에서는 무자본이 가장 거대한 자본이라고 말해요. 처음엔 잘 이해가 안 됐어요. 왜 무자본이 가장 거대한 자본이지? 무자본은 돈이 없다는 건데. 이런 거죠. 우리가 만약에 자본금이 1억이면은 1억으로 할 수 있는 사업은 몇 가지일까요? 그렇게 많지 않겠죠. 매장을 임대하고 인테리어하고 프랜차이즈도 이렇게 갖고 안 될걸요. 정말 1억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손에 꼽을 정도인데, 우리가 가장 중요한 그 돈이라는 걸 확 없애버려. 정말 무자본이야. 그러면 할 수 있는 일은 몇 가지일까요? 엄청 많죠. 그래서 이런 내용은 해적 창업 이야기라는 책에 보면은 무자본 할 수 있는 그런 사업 사례들이 많은데, 많은 일들을 무자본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불확정성의 원리를 활용한 거죠. 그래서 우리 양자 인간이 되는 방법은 대중의 상식에서 멀어지는 거죠. 우리는 이미 다 멀어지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혼자 온전히 자유로운 사고들을 많이 할 필요가 있고, 어떤 시간, 공간, 자원을 제한하면 초월적인 재능이 생긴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하루 만에 책 쓰기, 시간을 하루로 제한함으로써 안에서 무한한 끌어내서 책을 쓰는 것, 또 어떤 공간을 예를 들어 커피숍, 내 사무실, 화장실 이렇게 공간을 제한함으로써 또 큰 일을 할 수 있는 것들, 사업에 필요하다는 돈을 아예 없음으로써 무자본을 만들어서 정말 무한대 일을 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양자역학의 원리라고 생각이 들고 통해서 초월적인 재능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믿음이 어디서 생겼어요. 정말 1인 기업이 혼자이기 때문에 가장 힘없고 작은 그런 게 아니라 1인 기업이 가장 거대한 기업이라는 것을 깨달았고, 이거죠. 우리에겐 다 선택 권한이 있잖아요. 내가 1인 기업을 작다고 믿으면은 한없이 작은 일밖에 못하고, 1인 기업이 무한한 기업이라고 믿으면은 정말 무한해지더라고요. 정말 생각의 차이인 거죠. 선택의 차이입니다. 정말 하루 만에 책 쓰기 통해서 들인데 2020년 2월부터 매주 한 권의 이런 월요일마다 전자책을 쓰면서 내가 경험한 인생의 모든 게 다 책의 소재가 된다는 것을 깨달았죠. 우리가 왜 시험 전날에 되게 집중 잘 되는 그런 경험 있잖아요. 어떤 그런 시간 제한이 주는 긴장감, 몰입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거죠. 이런 환경에 처해 있을 때 이 사람의 능력이 무한대로 극대화됩니다. 이게 이제 불확정성의 원리라고 볼 수 있죠. 이런 것들을 제가 조금 경험하고 느낀 뒤에 저한테는 능력이라 그래야 되나요? 이런 면들이 발견되더라고요. 무언가를 꾸준하게 하게 됐고 어떤 또 생각이나 틀에 갇힘없이 자유롭게 콘텐츠를 발행하고 있고 어떤 이게 될까 말까 망설이거나 미루지 않고 실행력이 좋은 사람이 되었죠.
음,
제가 블로그 한 지는 한 5년 좀 됐는데 어느 순간 9,000개 넘는 글을 썼더라고요. 하루에 한 4.5개를 5년 동안 매일매일 쓴 거죠. 제 기억으로는 몸이 아팠던 하루 빼고는 거의 하루도 블로그 글을 안 쓴 적이 없어요. 어떤 날 10개도 쓰고 유튜브 한 지 한 2년 정도 지났는데 영상이 1300개 올렸더라고요. 엄청나게 올린 거죠.
어,
거의 한 2년 만에 한 100책을, 네, 물론 다 분량은 짧지만 그렇게 많은 책들을 꾸준하게 자유롭게 콘텐츠를 발행하는 이런 것들이 지금 돌아보면은 또 저만의 강점이고 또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주위에 없더라고요.
와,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원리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마법, 양자역학 이런 것들을 조금이나마 접하고 그거를 받아들이고 믿으니까 이런 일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생각들을 하고 삽니다. 오랫동안 나를 모르고 나라는 사람과 사랑을 모르고 살았더니 마음이 허전하고 불안하고 외로웠었는데 자기 사랑을 깨달았어요. 자기 사랑이 가장 위대한 사랑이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가장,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고 나서 마음이 편안해지고 따뜻해지고 혼자 있어도 외롭다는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내가 나의 가장 친한 친구이고 내가 나를 사랑하는데 남에게 애정이나 사랑을 갈구하지 않는 거죠.
음,
이런 자존감, 따뜻함 그런 게 생기니까 외롭지가 않고 그렇더라고요. 되게 신기했어요. 그리고 세상에 대한 믿음이 생겼죠. 결국 나는 잘 될 거고 이 모든 게 다 나를 도와줄 거라는 믿음이 생기니까 마음이 편안해요. 결국은 다 잘 되고 누군가 날 도와줄 거니까죠. 우리 존재하는 모든 것들, 책이든 강의든 사람이든 다 나를 위해 존재하는 사람이니까 나는 도움을 청하면 되는 거다. 다 도움을 줄 거고 이런 믿음이 생겼죠. 나라는 사람이 무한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다라는 또 믿음이 생기니까 자연스럽게 어떤 자신감, 자존감은 또 무한대로 극대화되는 거고 많은 것을 받아들이게 되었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나름대로 마음 공부나 철학 공부들을 함으로써 정말 애써서 얻으려는 그런 것들보다 거대한 삶, 세상이라는 존재가 나에게 주는 것이 더 크더라고요. 저는 저에게 오는 요청들이 많은데 웬만하면 다 그냥 받아들이는 편이에요. 내가 애써 판단해서 아내가 아니라 한번 해보자 이거죠. 이유가 있을 테니까. 이런 살다 보니까는 좋은 기회들이 많이 제 생각들을 넘어서서, 그래서 이런 마음으로 인생을 하루하루 살고 있습니다. 것들이 짧은 시간에 막 쏟아져 나오더라고요. 제가 하는 일들이지만 개인 코칭, 평생 코칭반, 호텔 책쓰기 캠프, 지도사 과정, 공저 시리즈 기획, 호텔 책쓰기나 자격증 과정은 국내 최초로 만든 것들인데 주변에 관심도 많고 칭찬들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이렇게 확장될 수 있었던 그 바탕 마인드도 앞에 설명드린 그런 마인드에서 나왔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메시지를 나연구소는 많은 분들에게 전하고 있죠. 정말 시간이 유한하잖아요. 유한하다는 것은 우리가 머리도 알지만 가슴으로 받아들이기가 어려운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4, 5년 전에 직장 다닐 때 30 후반 때 우울증이 되게 심하게 온 적이 있었어요. 엄청 심해서 인지력과 기억력이 떨어지고 내가 바보가 된 그런 느낌? 이러다 죽겠구나 이런 공포를 느꼈는데, 죽음 가까이 간 경험을 통해서 삶에 아무런 의미가 없더라고요. 내 가족도 돈도 일도 시간이 유한하구나, 죽음이 현실이구나, 이런 걸 깨달고 제가 느낀 거는 하고 싶은 거 하면 살아야겠다, 이런 거를 많이 느꼈죠. 그래서 이런 경험이 제가 굉장히 실행력이 좋아지고 무언가를 미루지 않고 바로바로 하게 된 사람이 된 데에는 이런 원인도 있죠. 우리라는 사람은 무한한 거죠. 원이 무한각인 것처럼 1인 기업은 또 가장 거대한 기업이고, 이유 다 아시잖아요. 그리고 정말 책을 볼 때보다 쓸 때만이 성장했기에 정말 책은 보는 것이 아니라 쓰는 것이라는 메시지. 무자본이 정말 없는 자본이 아니라 가장 거대한 자본이라는 저의 철학들을 많이 많이 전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우리라는 사람이 가장 소중하고 내 인생이 주인이다. 요 마지막 메시지를 전하면서 오늘 짧지만 굉장히 깊이 있는 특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